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로젠의 재정학 제5장 외부성인데요. 7절에 해당하는 그 소득분배 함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거는 외부성과 관련해서 효율성 측면에서만 주로 초점을 가지고 살펴봤는데, 우리가 이제 환경을 개선시켰을 때 그 혜택이 누구한테 갈 것인가와 관련된 소득분배 측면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자, 베네핏 측면에서 볼게요. 베네핏 측면에서. 자, 누가 이 베네핏이라는 이득을 보게 될 것인가? 예, 그걸 한번 볼게요. 자, 거기 보시면은요, 두 번째 줄 한번 보시면, 현실에서는요, 거기 외부성과 관련된 앞에 모형에서는 가해자가 그냥 바트고 피해자가 리사고 가해자가 한 명이고 피해자도 한 명이고 이렇게 됐는데, 현실에서는 가해자랑 피해자가 여러 명이 존재한단 말이죠. 그래서 두 번째 줄 보니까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고통은 개별적으로도 개인별로도 정도가 다 다르고요. 그 다음에 거기 보시면 세 번째 줄 보세요. 저소득층 주민들이 고소득층 주민에 비해서 대기오염에 더 노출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환경이 깨끗해지면 저소득층이 어떤 혜택이 고소득층의 혜택과 비교해 봤을 때, 고소득층의 혜택과 비교를 해 봤을 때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니 뭐 직관적으로 봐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니 뭐 물 같은 것도 깨끗한 물을 먹게 되면 한강물 같은 아리수를 이제 마음껏 마실 수 있게 되면, 아니 고소득층은 어떻게 됩니까? 애시당초 그냥 한강물 먹지 않고 뭐 정수기라든가 이런 물을 사 먹는단 말이야. 근데 저소득층은 약간 정수기라든가 이런 게 아니니까 어쩔 수 없이 수돗물을 끓여 먹긴 하겠지만은 나름대로 부담이 더 컸어요. 근데 수돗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깨끗해지면은 누가 당연히 더 혜택을 많이 보겠습니까? 당연히 저소득층의 혜택이 더 커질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얘기가 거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저소득층이 만약에 혜택이 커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소득분배 측면에서 개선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저소득층 혜택이 크면 소득분배 측면에서 공평성 측면에서 개선이다. 지금 효율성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소득 분배 측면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반면에 이제 깨끗한 물, 깨끗한 수돗물이다, 물이다 이렇게 되면은 이런 경우에는 저소득층이 당연히 혜택이 큰데, 물론 항상 그렇게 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요건 케이스 1이라고 할까요? 케이스 1 해가지고. 자, 그럼 다른 케이스 있나요? 네, 다른 케이스로 볼게요. 다른 케이스로 한번 보시면, 자, 케이스 2 한번 볼게요. 케이스 2. 자, 거기 보시면 네 번째 줄 거기 보시면 반면에 국립공원과 같은 휴양지를 개선하는, 그래서 국립공원 같은 국립공원을 깨끗하게 만든다라고 할게요. 물론 그렇게 되면은 갑부들은 꼭 우리나라 말고 해외여행 가서 뭐 즐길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근데 너무 저소득층 계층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도 막 일을 해야 될 수 있어요. 먹고 살기 힘들고 바쁘고 열악한 상황이 있으니까 주말에도 막 일을 해야 되는 거니까, 저소득층은 이제 뭐 산에 가면서 깨끗한 국립공원 이런 거에 대한 혜택을 많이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고소득층은 뭐 해외 나가기 그런 경우에는 그냥 국립공원 가서 산도 즐기면서 강, 바다 혜택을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누가 혜택이 크다? 저소득층의 혜택보다는 오히려 고소득층의 혜택이 더 클 수가 있겠네요. 고소득층의 혜택이 더 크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오염을 깨끗하게 만들었을 때 지금 케이스 1과 케이스 2와 마찬가지로 어느 계층에게 혜택이 더 많이 분배가 되는가, 그런 것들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거기 다음 단락 보시면 외부성으로 인해서 누가 피해를 보는지 알지라도 외부성이 제거됐을 때 누구한테 혜택이 더 많이 가는가, 현실에서는 사실 측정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정확하게 측정하기는, 베네핏을 측정하기는 쉬운 건 아닌데요. 거기 두 번째 줄 보시면 고소득층 가구들이 공기의 질에 대해서 저소득층보다 지불하려고 하는 willingness to pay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willingness to pay, 이게 만약에 훨씬 더 높다라고 하면은요, 고소득층이 뭐야? 자기가 최소한 지불하려고 하는 금액이, 최대한 지불하려고 하는 금액이 더 높게 되면 혜택도 그만큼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베네핏이 누구한테 갈 것인가 그거고요. 다음 두 번째, 코스트 측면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보시면 다수의 오염 유발 기업들이 정부 정책으로 생산량을 줄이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줄 볼게요. 그들이 고용하는 투입물 수요를 줄이게 됨으로써 투입물 소유자들의 후생은 감소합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살짝 한번 볼게요. 이게 그냥 생산량이야. 생산량이고 이게 사적 비용입니다. Marginal private cost고요. 요거는 사회적인 marginal social cost입니다. 여기가 이제 수요 곡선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사적으로 최적인 거는 여기에요. 우리가 P라고 했어요. 사회적인 최적이 여기입니다. 근데 사회적인 최적 수준으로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생산량을 줄이게 되는 거예요. 생산량을 감축하게 됩니다.
자, 감축하게 되면은 어떤 비용이 발생합니까? 라고 하면 생산량 감축으로 인해 가지고 물건을 덜 만든단 말이야. 감축하게 되니까. 특히 근데 이렇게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것은 정유산업이라든가 철강산업이라든가 약간 오염을 유발하는 그냥 기간산업에 해당하는 건데, 거기는 노동집약적인 생산을 많이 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감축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라고 하면 당연히 고용이 축소가 된다고. 그쵸? 물건을 덜 만들게 되니까 사람들도 덜 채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거기 세 번째 줄 보시면 근로자를 줄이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근로자들은 단기적으로 실업이 발생한다니까, 실업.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소득층 계층에 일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실업인데, 물론 장기적으로는 또 어떻게 됩니까? 실업이 발생하니까 임금도 하락해요. 임금도 하락해. 고용기회도 하락하는데 임금도 하락하는데 이 피해가 누구한테 많이 갑니까 하면 저소득계층한테 많이 갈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환경오염과 따른 그 비용을 저소득계층이 더 많이 부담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가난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나 환경보호에 부담을 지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격렬한 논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환경보호주의자 같은 사람들은 도심에 공장을 짓지 못하게 막는 노력들이 도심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한테 재앙이 되었다, 이렇게 많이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일자리 협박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뭐 진짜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이 정말로 해를 입었다는 증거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또 하나요. 자, 생산량이 감소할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소비자가 지불하는 가격은 어떻게 돼요? 가격은 또 상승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물건을 구입하는 소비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소비자는 부담하는 가격이 상승합니다. 상승해서 그에 따른 피해를, 비싸게 물건을 지불하고 구입해야 하니까 소비자들이 또 피해를 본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셨죠? 그런 정도 두 번째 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효율적으로 보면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최적 수준으로 가게 되면 이만큼의 후생 증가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봤었잖아요. 근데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누가 비용을 훨씬 더 많이 부담을 지게 되는 것이며 또 누가 더 편익을 많이 보게 되는가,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야 돼요. 이런 경우에는 실질적인 측면에서 소득 분배에 미치는 효과, 그런 것까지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물론 이 물건 가격이 이제 비싸졌는데 이 소비자가 만약에 이 물건을 구입하는 사람이 고소득자인가 저소득자인가 그걸 봐야죠. 만약에 이 소비자가 주로 고소득층이면 고소득층이면 그러면 공평성 측면에서 오히려 더 낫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물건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주로 저소득층이면 고소득층은 다른 대체할 만한 상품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그러면 공평성 측면에서는 가격이 비싸지게 되니까 오히려 더 안 좋아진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입하는 사람이 누구냐 거기까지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130페이지 첫 번째 줄 보세요. 오염을 유발하는 생산물의 수요 패턴까지 그러니까 알아야 됩니다. 고소득층이냐 저소득층이냐 그것까지 봐야 되고요. 두 번째 줄 보시면은 오염 통제 비용의 소득에 따른 분포를 파악하는 건 사실은 정확하게 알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 연구를 하려고 했는데 거기 보시면 소득이 높은 사람일수록 고소득층일수록 거기 나와 있는 자동차 배출 관련된 비용이 좀 더 낮다라는 거. 그래서 거기 네 번째 줄 연구 결과 볼게요. 자, 거기 보니까 소득분배 최하위층에 있는 가구에 대해서는 그 비용이 2.6%인 반면 최상층의 가구에 대해서는 0.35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소득분배 측면에서 이렇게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 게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그런 결과를 보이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환경오염과 관련된 또 다양한 측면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